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금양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텐데, 이렇게 저점 깨고 내려갔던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해 주면서 지금 전고점인 13만원대에 부딪혀서 올라가고 있지 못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이 걱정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금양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는지 목표가와 손절가 정확하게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최근엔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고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종목, 4월 달에 기사가 발표가 된다면 30%, 최소 30%는 올라갈 수 있을 만큼 대형 호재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투명하게 모두 알려드리면서 함께 보내드리는 이 단타 종목들, 오늘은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는지도 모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되는 한 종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피드백해 드릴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지금부터는 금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12만원으로 짧게 잡고 대응하시면 되시고요. 13만원을 뚫어주지 못하는 결정적인 이유, 작년달 말쯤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물들이 많이 쌓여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작년 11월과 12월 때도 이 매물에 가로막혀서 주가가 저항받으면서 내려왔던 거고요. 이번 3월에 발표되었던 기사, 국내 최초로 개발된 배터리를 토대로 앞으로 실적에 대한 계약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충분히 전 고점인 19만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12만원이 깨지게 된다면 오히려 이 10만원 부근에서 다시 한번 저점에서 매수를 해가시는 게 안전하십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앞으로 금양에 대해서 이번 2분기 예상 실적과 함께 3분기까지 진행될 계약 일정들 모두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고요. 이 내용들 토대로 이번 4월 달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들까지 함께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런 실질적인 재료들을 바탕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각 시나리오별 핵심 대응 전략을 모두 미리 수립해 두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셔야 되는지 명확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지금부터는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다는 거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박팀장 이렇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이 자료들에 대해서 모두 실시간으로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되는 한 종목, 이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적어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 평단가 기준으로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 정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거기 때문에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금양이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데 대해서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는 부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보내드리는 이 단타 종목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오늘 제가 보내드린 시간까지 이 사이트 내에서 체크되어 있는 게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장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254분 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늘 세 종목 HLB와 레이크 머티리얼즈 그리고 바이넥스까지 세 종목 보내드리면서 대응에 대해서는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실시간으로 제가 왜 매도 매수를 하는지 타점들 모두 알려드린다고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첫 번째로 HLB 보시게 되더라도 저희가 매수한 이후 오늘 장 종료까지도 22% 수익을 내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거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도 마찬가지로 갭을 아침에 크게 띄우고 시작했지만 장중에 28% 이상 올라가주면서 저희가 20% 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 만들어 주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바이넥스도 마찬가지로 오늘 장중 마감장까지 24% 수익을 내면서 마무리된 게 확인이 되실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시장에서 가장 핫한 테마 안에서 부각받을 수 있는 종목들 수급 꾸준히 확인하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단타 종목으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게 확인되실 거고요. 제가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는 이 스윙 종목들, 최근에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는지도 제가 지금 바로 투명하게 알려드릴 텐데, 이번 4월 달에 기사가 터지게 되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0% 이상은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초대형 호재를 가지고 있는 종목, 이 종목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매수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박팀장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 길게 드리기보다 최근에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투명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